Hello everybody, this is 권 아나콘다. 네, 지금 목소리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축하, 그리고 격려 감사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정정해야 될 게 있어요. 사실 그게 코딱지가 아니라 코 안에 살이었어. 코딱지를 많은 분들이 오해하셨는데 코딱지 당연히 파고 들어갔고, 그런데 사실은 코딱지였을 수도 있어요. 촬영을 하고 나서 내가 솔직히 그 촬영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이제 시작인 거죠. 깜빡깜빡이가 막 다 좋아. 막 간호 선생님들 너무 친절하고 어떤 분이 알아봐 주셨어. 안 갈아입어가지고 막 신내 나고 이런 상태인데 혹시 권아나TV 얘기하셔서 아, 네. 영어 좋아하시나 봐요. 이렇게 하는데 영어 별로 안 좋아하신대. 그런 situation도 있어. 무슨 얘기였어? 진짜 다 좋아. 다 좋은데 한 가지 진짜 너무나 또 안타까운 점은 내 새끼를 낳고 내 새끼를 일주일 동안 못 봐. 내가 germ 덩어리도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혹시나 아기가 아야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very bad. Bad야. B-A-D. 근데 우리가 bad를 너무 많이 써. 그렇죠? Bad를 너무 많이 쓰니까 bad 대신 쓸 수 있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자. 자, bad 대신 쓸 수 있는 표현 뭐가 있을까요? Lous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Lousy. Lousy라는 표현이 있는데 lousy means very bad. 아주 안 좋은, very bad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feel lousy 진짜 많이 써요. I feel lousy, Z, Z 발음 납니다. I feel lousy라고 하면 나 기분이 엿같아. <laughs> 아, 기분 족같아. Very bad라는 표현입니다. I feel bad 할 때 I feel lousy, 뭐 he feels lousy 라고 할 수 있어요. 기분이 very bad, 안 좋아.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She had a lousy weekend. She had a lousy, 붙여서 a lousy weekend라고 하면 그녀는 정말 아주 안 좋은 주말을 보냈어. 아, 그쵸. 여기 이제 지금 여기가 샤로수길, 예, 그쵸. 아, 가로수길 본따서 만든 샤로수길 중앙에 있는 병원인데 금요일 밤, 그쵸. 토요일 밤, 일요일 밤에 이렇게 사람들이 밖에서 아주 새벽까지 집에 안 들어가. 이쯤 되면 집이 없는 것 같아. 그쵸? 아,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주말을 보냈다. 그 주변 사람들은 이럴 때 he or she had a lousy weekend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도 안 좋은, 뭐 안 좋아, very bad의 의미로 lousy를 쓸 수가 있죠.
I felt lousy about it. I felt lousy about it.
그리고 또 bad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으로 shitty, shitty가 있습니다. Shit. 그렇죠. 욕하는 것 같죠? 정말로 우리나라 국어사전, 이게 네이버 사전에 보면 shitty가 개 같은 이라고 나옵니다. 내가 한 게 아니고 진짜로 네이버 사전에서 shitty, S-H-I-T-Ty를 쓰면 개 같은, 엉망진창이 형편없는 혹은 개 같은 이라는 형용사가 나와요. 개 같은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해도 무관하다. 뭐 bad, difficult, unpleasant 이라는 의미로 shitty, shitty 쓰는데 shitty를 쓸 때는 약간 입을 튀어나와야 돼. 입이 이미 튀어나온 친구들에겐 유리한 단어겠죠. Shitty, shitty라는 거예요. 욕하는 거 같죠? 욕하기 맞습니다. 개 같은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had a shitty week 라고 하면 나는 진짜 개 같은 일주일을 보냈어. I had a shitty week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I had a shitty week.
개 같은 일주일을 보냈어요. 여러분 일주일은 어떠셨나요? 저의 일주일은 지금 shitty, 개 같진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enjoy, 이럴 때 쉬어봐야지 언제 쉬어보겠니? 라고 하면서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먹고 살기 굉장히 힘들죠. 그렇죠? 출산하고도 찍어야 되고 사실 이 여기가 방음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밥 옆방에서 싸운 소리도 다 듣고 생방송도 다 듣고 있을 거예요. <laughs> Shitty, 개 같은. 그래서 혹은 뭐 it's been shitty, it's been shitty. 정말 엉망진창이었어 그동안 라고 할 때도 it's been shitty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Bad 대신에 shitty, shitty 써보세요.
I live in a shitty apartment now. I live in a shitty apartment now.
Whack, whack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쓰는 슬랭인데 not good, not good, 안 좋다 라는 거예요. Whack, 그렇죠? 안 좋다, 진짜 별로야. Very bad, bad라는 뜻이에요. Whack, 뭐 이렇게 쓸 수 있지. This is whack, this is whack, not, this is not good. 이거 별로 안 좋아 라고 할 때 this is not good 쓰지 마시고 이제는 뭐 슬랭도 쓰시면서 this is whack, 이거 별로 안 좋아. 미국에서 쓰는 슬랭으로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This is whack 할 때 이거 whack, 그쵸? 왁스의 언니를 생각하면서 this is whack, 안 좋아 라고 쓸 수가 있어요. Not good, 안 좋아, 안 좋아. Bad의 의미로 대신해서 쓸 수 있다. Whack 써보세요.
This is whack. This is whack.
또 bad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자, 미국에서는 trashy, trashy. 정말 low quality, 별로 안 좋아 이야기할 때 trashy라고 이야기합니다. Trashy, 별로 안 좋아. Trash 자체가 쓰레기잖아. 쓰레기 같은 거야. 그쵸? This is a trashy movie. A trashy movie라고 하면 이거는 쓰레기 같은, 이렇게 족같은, 아니, 그죠? 별 안 좋은 영화다라고 할 때 this is a trashy movie라고 할 수 있어요. Trashy는 미국에서 많이 써. Trashy, trashy, 쓰레기 진짜 안 좋아. Very bad 할 때 trashy를 쓰는데 영국에서는 rubbish가 쓰레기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나라 말에서 막 그냥 쓰레기 같은 새끼야, 뭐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 이런 저급한 의미가 아니라 그냥 안 좋은 의미로 쓰입니다. 여기서 rubbishy, y를 붙이면요. Rubbishy, it means very low quality. 질이 별로 안 좋은 이란 뜻입니다. Trashy랑 같은 뜻이에요. Trashy도 very low quality. Rubbishy also means a very low quality. 그래서 rubbish가 진짜 쓰레기 같아서 진짜 쓰레기 같은 영화야 라는 의미로 쓰인 것이 아니라 점잖은 사람도 쓸 수 있는 별로 low quality, very low quality의 의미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좀 안 좋은 거야, 좀 별로야 이런 의미로, 이런 뉘앙스로 쓰는 거예요. rubbish가. 그래서 약간 욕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Oh, so trashy. Oh, so trashy.
여러분, 좆대라고 꼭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또 좆대다구라고도 말씀하세요. 좆대 그리고 다시 보기 다구, 다구리, 좆대다구 다 가지 항상 지켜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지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I'll see you next time. 다음에도 화장 안 할 거예요. <laughs> Bye.